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삶을 디자인하는 명리시향의 목장입니다. 오늘은 계수일간 지지의 동태를 살펴보겠는데요. 임묘월 식상격과 진월 정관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수일간이 맞이하는 천간의 운은 식신을목을 맞이하는 운이고요. 지지는 사화정재를 맞이하는 운이에요. 앞서도 언급했지만 계수일간은 천간과 지지 모두 길신의 성분을 맞이하는 운이에요. 살펴보기에 앞서 사주에 각 일간별 귀인을 배당하는 글자가 있는데요. 그중 계수와 임수는 사화와 묘목이 귀인에 해당되는 글자예요. 그럼 귀인이란 한마디로 이 귀인은 조상의 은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어려움에 봉착했을 때 도와주는 성분이 귀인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리고 일주 중에 계묘일주와 계사일주 이 두 일주가 대표적인 귀인의 일주예요. 정화일간도 정해일주와 정유일주가 귀인에 해당되는 일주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계묘일주와 계사일주는 기본적으로 복록을 타고난 일주예요. 그리고 계수일간은 지지에서 길신이면서 재성이면서 귀인 운을 맞이하는 운이에요. 자, 그럼 인월의 계수일간이 맞이하는 지지의 운을 살펴보면 사화정재 운을 맞이하는 운이에요. 이렇게 식상격일 경우에는 일간이 신약해질 공산이 있어서 옆에 비겁이 방조해주면 좋다고 했습니다. 인월의 계수 상관격은 이 상관이라는 성분은 일단 정관하고는, 즉 직장하고는 어울리지 않는 성분이에요. 이 상관이란 성분은 얘기라고 했어요. 그래서 인월의 계수 일간은 기본적으로 말의 표현력이 좋고 그 재능이 아주 뛰어난 명입니다. 이런 인월의 계수일간이 운에서 식신생재하는 운을 맞이하는 운이면서 원국에서도 상관생재하는 운이 작용하는 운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식상생재하는 자체는 긍정적이고 유리한 운이지만 인과 사는 형에 걸리는 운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형에 걸리면 형살, 형액으로 작용이 되는지 아니면 형발, 형기로 작용이 되는지를 반드시 살피라고 했어요. 형살로 귀결이 되면 이 형살은 구설의 물상으로 법적 소송의 물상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형살로 귀결이 되면 이때는 계수일간이 불리하게 발현될 수 있는 운이에요. 반대로 형발, 형기가 되면 오히려 전화위복돼서 긍정적으로 발현될 수 있는 운이고요. 예를 들어 이렇게 형에 걸리면 형에 걸리는 글자에 내포하고 있는 지장간들이 천간으로 튕겨져 나와요. 이때 지장간들과 합하는 음간이 천간에 있으면 형살로 귀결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천간에 계수가 있다 하면 무토와 계수가 합반 합거돼서 사화 기물이 깨지는 것이고, 만약에 원국에 기토가 있는 경우 인중 갑목과 합을 해서 합반돼서 합거되면 이 인목의 기물이 깨져버려요. 그러면 인목의 상관과 사화의 정재가 깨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재물, 사업, 진로에 있어서 계수일간이 불리하게 발현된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반대로 천간에 음간의 글자가 없으면 이럴 때는 형발로 작용이 돼서 긍정적으로 발현될 수 있는 운이에요. 형기로 작용이 되는 것은 예를 들어 천간에 음간 계수가 있을 경우 이 무토와 계수가 합을 하게 되면 합해서 화오행을 만들어냅니다. 이때 합화가 되면 형기로 작용되는 것이고 불화가 되면 형기로 작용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 문제는 월지 월령에 달려 있어요. 즉 월지 월령이 화의 계절 4월이나 5월에 태어난 명이라면 이때는 합화가 돼서 형기로 작용이 돼요. 근데 인묘월에 태어난 계수일간이기 때문에 이때는 불화로 귀결이 돼서 형살 형액으로 발현이 되는 겁니다. 다만 이 명이 대운이 화대운에 거하고 있으면 이때는 형기로 작용될 수 있어요. 이렇게 인월의 계수는 운에서 화와 정재 귀인운을 맞이하는 운인데 이것이 형살로 귀결되는지 아니면 형발 형기로 귀결되는지를 반드시 살펴야 되는 명입니다. 다음 묘월의 계수일간이 맞이하는 운은 사화 정재운을 맞이하는 운으로서 식신생재하는 운을 맞이하는 운이에요. 이렇게 식신생재하는 운을 맞이하면 재물 사업운이 긍정적이고 유리하게 작용하는 운이에요. 그리고 묘와 사가 귀인에 해당되는 글자라고 했어요. 그래서 묘월에 태어난 계수일간이 다른 지지의 구조도 유기적으로 잘 짜여져 있으면 묘월의 계수일간은 을사년에는 귀인이 도와주는 식신생재이기 때문에 더욱더 재물과 사업운이 긍정적이고 유리하게 작용될 수 있는 운이에요. 거기에 묘중 을목과 사중 경금이 을경암합을 해서 금인수를 또 만들어내는 운이에요. 이 인수라는 성분은 일간을 생해주고 일간을 도와주는 성분이에요. 그래서 인생신하는 운으로 작용이 돼서 묘월의 계수 일간은 어쨌거나 매우 긍정적인 운으로 발현될 수 있는 운입니다. 다음 진월의 계수일간이 맞이하는 운은 재생관하는 운을 맞이하는 운이에요. 재생관하는 운을 맞이하는 운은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운입니다. 그래서 재물, 사업, 직장운이 긍정적이고 유리하게 작용하는 운이에요. 다음은 4, 5월 재격과 미월 편관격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사오미 여름에 태어난 명조는 조후위급으로 조후용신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겁재 임수가 옆에서 방조해주면 유리하고요. 그리고 경신금 인수가 있어도 괜찮은 명이에요. 자, 그럼 4월의 계수 일간이 맞이하는 운은 같은 글자인 사화 정재운을 맞이하는 운이에요. 이렇게 같은 글자를 맞이하는 운을 복음의 운이라 했고, 이 복음의 운은 밀어내는 운이라고 했어요. 그럼 이때 4월의 계수 일간은 정재격으로서 이 정재라는 성분은 월급의 의미라고 했어요.
안정성을 추구하는 것이 이 정재의 성분입니다. 그래서 4월의 계수가 직장을 다닐 수 있는 명인데 이 직장이 귀인의 직장이에요. 그래서 다니던 직장도 이 계수일간의 입장에서는 좋은 직장이에요. 왜? 나를 도와주는 귀인의 직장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금운을 맞이할 때는 변동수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을사년에는 직장의 변동수가 생길 수도 있는 운이고요. 그리고 또 이 정재라는 성분은 알뜰살뜰 월급의 개념이고 안정성을 추구하는 성분이기 때문에 투자를 해도 안정적인 투자를 하는 명이 이 정재격입니다. 만약에 4월의 계수일간이 정기예금을 들고 있었더라면 이런 운에 정기예금이 만료돼서 새로운 정기예금으로 바뀔 수도 있는 운으로 발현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같은 글자 두 개 이상을 왕자라고 했어요. 이 왕한 글자는 약한 글자를 축에서 그 약한 글자를 뽑아버리는 운으로 작용되는 운이에요. 예를 들어 해수라는 글자가 배우자 자리에 있는 명이라 하면 이런 운에 해수를 충해서 뽑아버리기 때문에 십성으로는 겁재를 뽑아버리는 것이고 자리로 봤을 때는 배우자 자리를 충하고 뽑아버리는 운으로 작용이 돼서 겁재라 하면 형제, 친구, 동료, 경쟁자의 문제가 생기는 운이고요. 또는 배우자와 이별 또는 사별할 수 있는 운으로 발현될 수 있는 운인데 이러한 운을 왕자충 세자발하는 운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하튼 4월에 태어난 계수일간은 식신생재하면서 이 재성을 맞이하는 운이기 때문에 재물을 탐하는 운으로 발현될 수 있는 운이에요. 다음 5월의 계수일간이 맞이하는 운도 사화 정재운을 맞이하는 운인데 이때는 재성 혼잡된 운을 맞이하는 운이에요. 5월의 계수일간은 편재격이에요. 이 편재라는 성분은 큰돈 뭉칫돈 일확천금을 의미하는 것이 이 편재의 성분입니다. 그래서 정재와는 다르게 재물을 취하는 방식이 안정적으로 투자하지 않고 리스크가 있는 투자를 하는 성향이 강한 것이 이 편재의 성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편재격인 경우 직장보다는 자기의 사업이나 투자자로 살아가는 면이 대체로 많아요. 이러한 편재격이 운에서 식신생재하는 운을 맞이하는 운인데 이때 재성은 정재를 맞이하는 운이에요. 그럼 이런 운에는 리스크 있는 투자도 하고 안정적인 정기적금도 하고 이런 식으로 재물을 득하는 운으로 발현될 수 있는 운이에요. 이렇게 5월의 계수일간이 운에서 또 재성운을 맞이하는 운은 재성 기운이 매우 강해지는 운이에요. 즉 재탐을 하는 운이 강하게 발현될 수 있는 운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명이 남자라 하면 이성운, 연애운이 강하게 발현될 수 있다라는 운입니다. 예를 들어 편재 같은 여자가 있는데 운에서는 정재, 아내와 같은 본처와 같은 여자를 또 맞이하는 운이에요. 그래서 이런 운에는 기혼자는 배우자가 바뀔 수도 있고요. 아니면 미혼자라 하면 여자가 바뀔 수 있는 운으로 작용될 수 있는 운이에요. 여하튼 5월의 계수일간도 4, 5음이 방합국을 이룰 수 있는 운이기 때문에 재성의 운이 매우 강하게 작용될 수 있는 운이에요. 다음 미월의 계수일간이 맞이하는 운은 재생살하는 운을 맞이하는 운이에요. 재생살하는 운을 맞이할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불리하게 작용하는 운이에요. 그래서 재물운은 불리하고요. 그리고 이 명이 여자의 명이라 하면 이성운이 불리하게 작용될 수 있는 운이고요. 미월에 태어난 계수일간이 을사년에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지만 이것이 재생살하는 운으로 귀결이 돼서 오히려 식신생재하는 운이 불리하게 발현될 수도 있어요. 미월에 태어난 계수일간도 사오미 방합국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재성 재물운이 매우 강해지는 운입니다. 그럼 재물 욕심이 강해지는 운으로 작용될 수 있는 운이지만 재생살하는 운도 같이 작용하는 운이기 때문에 미월의 계수일간은 건강에 대한 부분을 좀 신경 써야 되는 운이에요. 다음은 신유월 인수격과 술월 정관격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신월의 계수일간이 맞이하는 운은 지지에서 사화정재운을 맞이할 때 사신형에 걸리는 운이에요. 그리고 인수와 재성이 만나는 운은 문서와 재물이 치환작용이 발현될 수 있는 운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신월의 계수일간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문서를 팔아서 돈으로 바꾸려는 운인데 이것이 형에 걸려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운으로 발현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신월의 계수일간은 형살로 작용이 되는지 형발형기로 작용이 되는지를 반드시 살펴야 돼요. 앞서도 설명했지만 형살로 귀결이 되는 명은 예를 들어 천간에 계수가 있을 경우 이렇게 형에 걸리면 지장간에 있는 글자가 튕겨져 나와 이 무토와 계수가 합을 해서 합반돼서 합거되는 운으로 작용이 돼서 이럴 때는 계수일간이 재물하고 문서가 매우 불리하게 발현될 수 있는 운이고요. 만약에 천간에 각 글자에 내포하고 있는 지장간과 합하는 음간의 글자가 없으면 이때는 형발로 귀결이 돼서 형살로 인한 구설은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전화위복이 돼서 재물과 문서에 있어서는 긍정적으로 발현할 수 있는 운이에요. 그리고 형기가 돼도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운인데 이때는 예를 들어 사신형에 걸리면 신중 경금과 을목이 있을 경우 을하고 경은 합을 해서 금오행을 만들어내는데 합화가 되면 형기로 귀결이 돼서 이 또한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운이에요. 이때는 월지 월령이 금 가을의 계절에 태어난 명이 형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월의 계수일간은 가을에 태어난 명이기 때문에 형기로 발현될 수 있는 운이고요. 이렇게 신월의 계수일간도 반드시 형살로 작용하는지 형발형기로 작용하는지를 살펴야 하는 운이에요. 다음 유월의 계수일간이 맞이하는 운은 이 또한 민수와 재성이 만나는 운으로서 재물과 문서의 치환이 생길 수 있는 운이에요. 이런 경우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문서를 팔아서 돈으로 치환하는 운인데, 사와 유는 반합을 해서 금오행을 만들어내는 운이에요. 그럼 이때 계수일간이 자기가 가지고 있던 문서를 돈으로 치환했다가 다시 새로운 문서를 취득할 수 있는 운으로 작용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다음 술월의 계수일간이 맞이하는 지지의 운은 재생관하는 운을 맞이하는 운인데, 이때는 사와 술이 원진 귀문에 걸리는 운이라고 했습니다. 본래 재생관하는 운은 재물, 사업 이 모든 것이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운이에요. 그런데 귀문에 걸리는 운이 작용이 돼서 재생관하는 운이 조금은 불리하게 발현될 수 있는 운이에요. 예를 들어 식신생재하면서 열심히 내가 노력을 해서 돈을 모으려고 하는데 그것이 원진 귀문에 걸려서 계수일간이 돌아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여자의 명이라 하면 열심히 돈을 벌었는데 이 남편 때문에 손실을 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다음 계유일주와 계축일주는 을사년에는 남녀 모두 이성운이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운이에요. 기본적으로 내 배우자 자리와 합하는 운을 맞이할 때 이때 대체로 이성운과 연애운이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운이고요. 다음은 해자월 건록격 월겁격과 축월 편관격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겨울에 태어난 명도 조후위겁으로 조후용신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해자축 겨울에 태어난 계수일간도 반드시 병화 글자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병화 편재를 식신이 옆에 있어서 식상생재하거나 아니면 무토 정관이 이 편재를 보호해주는 구조가 되면 좀 더 유리한 구조가 됩니다. 해월의 계수 월겁격이 맞이하는 지지의 운은 사화 정재를 맞이하는 운인데, 이때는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번 돈을 이 겁재가 빼앗아가는 겁탈해가는 운으로 발현될 수 있는 운이에요. 그런데 거기에 사와 해는 충이 작용하는 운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때도 충살로 작용이 되는지 충발충기로 작용이 되는지를 반드시 살펴야 된다고 했습니다. 앞서 형처럼 적용해서 살펴보면 되는데요. 만약에 각 글자에 내포하고 있는 지장간과 합하는 음간이 천간에 없을 경우 이때는 충발로 작용이 돼서 오히려 전화위복돼서 재물운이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운이고요. 만약에 각 지장간과 합하는 글자 음간이 있으면, 예를 들어 계수가 천간에 있으면 이때는 합반 합거돼서 사화정재의 기물도 깨지고 해수 겁재의 기물도 깨지기 때문에 이럴 때는 충살로 귀결이 돼서 계수일간의 입장에서는 이 정재 재성이 불리하게 발현될 수 있는 운이에요. 충기가 되는 명은 예를 들어 천간에 신금이 있을 경우 이 병화와 신금이 합해서 수오행을 만들어내는데, 이때 월지 월령이 수의 계절, 즉 겨울의 계절이면 합화가 돼서 이럴 때는 충기로 귀결돼서 이 또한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운이고요. 여하튼 이렇게 충하는 운에는 대표적으로 파괴, 이별, 그리고 이동수가 있을 수 있는 운이에요. 다음 자월의 계수일간이 맞이하는 운은 사화정재운을 맞이할 때 이 또한 이 비견이 정재 재성을 일정 부분 빼앗아가는 운이에요. 그런데 자와 사는 자사 태지에 놓이는 관계라고 했어요. 태지의 물상은 끊임없이 잉태하는, 다시 말하면 어떤 일을 계속해서 만들어내는, 즉 작사하는 물상이 태지의 물상인데, 계수일간이 이 비견과 같이 이 맞이하는 이 정재 재물을 어떻게 하면 취할까, 어떻게 하면 내 것으로 만들까 라는 것을 끊임없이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태지에는 이 형에 걸리는 것이 가장 안 좋은 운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원국에 묘나 신이 있으면 자묘형, 사신형 이렇게 걸리는 구조의 명이라 하면 이때는 변개한 현상으로 발현될 수 있는 운이에요. 이 변개하다라는 뜻은 정상적인 상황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기괴하고 변태적인 현상으로 발현될 수 있는 것이 이렇게 태지의 형에 걸린 물상이에요. 따라서 자월에 태어난 계수일간은 사주원국에 묘나 신이 있는지를 반드시 살펴야 됩니다. 다음은 축월에 태어난 계수일간이 맞이하는 운은 재생살하는 운을 맞이하는 운인데, 이 재생살하는 운을 맞이할 경우 불리하게 발현된다고 했어요. 그럼 재물 사업이 불리하게 발현이 되는 운인데, 이때는 사와 축이 반합을 해서 금인수를 만들어내는 또 운이에요. 그래서 다른 재생살보다는 그 불리함이 조금은 덜한 운이에요. 왜냐? 사와 축이 반합을 해서 금인수를 만들어내면 식신생재 재생살해서 다시 살인상생하는, 다시 인생신하는 운으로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다른 재생살하는 운보다 그 불리함이 덜어질 수 있는 운이 축월의 계수일간이에요. 오늘 계수일간 지지의 동태를 살펴보았는데요. 지금까지 2025 을사년 운을 각 일간별로 큰 틀에서 살펴보았어요. 따라서 각각의 사주 구조마다 다르게 발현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